아, 오랜만에 고기 먹네.
고기 먼저 먹고 밥 먹어야 된다 하던데. 응, 맛있다.
딱딱해졌네.
응, 찹쌀해.
왜 그렇노?
하도 딱딱해서 웃겨. 큰 거도 큰 거 같지가 않은데 이게 큰 거가.
큰 거지? 도대체 얼마나 크게 먹으려고.
난 대빵 크게 먹는데.
아, 김치가 맵싹하네. 후기에서 봤을 때 맵다 했거든. 안 맵다 생각했는데 지금 먹으니까 맵네. 엄마 안 맵나?
김치 많이 안 먹는데. 나 깍두기 먹는데 이거는 많아.
그럼 약을
간간해. 어우, 나 그래서 이거 고깃밥 먹어.
앉아 뛰지 마라. 크림아, 거기서 뭐해? 크림이 거기서 뭐해? 크림이 거기서 뭐해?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오랜만에 이렇게 밥 먹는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제가 요즘에 너무 많이 바쁘고 밥 먹으면서 영상을 찍을 시간도 없고 좀 이렇게 밥 먹는 시간을 가지는 게 치팅할 때 말고는 없어가지고 분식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저는 떡 중에 절편을 제일 좋아하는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3개 정도를 먹었어요. 오늘은 딱히 운동은 안 했고 공복에 그냥 장 보러 가는 거? 엄마가 어제 부산을 가셨어요.
안 돼. 비가 와서 산책은 무산이 됐고 같이 있질 못해서 주인으로서 미안한 죄책감이 좀 드네요. 어제 에그타르트랑 초코브라우니인데 초코브라우니 안에 캐러멜이 든 저는 저탄을 하는 날이라 가지고 조금 이따가 먹을 예정이에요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칼국수집 지나갔는데 칼국수가 먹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칼국수 하나 먹으면 배가 부르니까 여기가 맵잖아요. 좀 그 맛에 먹은 것 같아요. 그 매운맛이 느끼함을 잡아줘서 이걸 하나만 살라 그랬거든요. 하나 사면은 포장값도 안 나온다. 저는 여기서 떡볶이랑 고추튀김을 산 거였거든요. 막 그렇게 말하니까 괜히 미안한 거예요. 그냥 두 개 달라 해서 두 개 샀어요. 근데 오늘 먹는 떡볶이는 왜 이렇게 매운 느낌이지? 원래 예전에 먹을 때는 좀 맵네요. 만두만 먹으려 그랬는데 음식이 오늘 산 게 좀 많아가지고 조금씩 여러 가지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다 펼쳐놓고 먹을 수 있을 만큼 치팅이니까 순대를 썰어져 있는 양파랑 청양고추 또는 풋고추가 같이 나와요. 진짜 꿀맛인데 집에서 먹을 때는 양파 썰어가지고 맛있어요. 혼자 먹을 때는 많이 못 먹겠고 맛없는 느낌인데 누구랑 같이 먹으면 좀 더 많이 먹을 수 있고. 여러분은 순대 내장 중에 뭘 제일 좋아하세요? 간이 단백질이에요, 단백질. 간 같이 먹어주면 좋아요. 강아지도 간 먹을 수 있는데 좀 줄 거예요. 만두집이 하나 새로 생겼어요. 김치만두만 엄청 좋아해요. 김치만두 안에는 고기도 들어있고 김치도 들어있고 매운 음식을 진짜 좋아해요. 아주 매운 김치만두라고. 도대체 저건 어떤 맛일까? 난 매운 것도 좋아하고 김치만두도 좋아하는데 저걸 먹으면 되게 환상의 조합이겠지? 기대를 엄청 했어요. 사가지고 오려고 그랬는데 다 매진인 거예요. 다른 데서 김치만두랑 고기만두랑 반반 이렇게. 이 집에 김치왕만두를 먹어봤어요. 김치왕만두가 또 <laughs> 오늘 떨어졌다고 하더라고요. 아니 무슨 가는 날이 장날인지 한 4분 정도 기다리면 된다고 해서 다른 분이 이 만두를 사가지고 가더라고요. 맛있어 보이고 한 번도 안 먹어봤으니까 먹어보자 싶어가지고 요 감자랑 옥수수로 만들어가지고 일반 만두피랑 좀 다르게 좀 쫀득쫀득한 물어봤는데 그래서 요 떡을 한 팩 사가지고 진짜 고소하고 진짜 쫀득쫀득해요. 밥 먹고 얼마 안 돼서 디저트를 먹어가지고 배가 사실 많이 안 꺼진 상태예요. 또 한 끼만 먹기에는 이렇게 먹고 있어요. 먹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조금 먹으면 배가 불러가지고 짜증나요, 진짜. 더 먹고 싶은데 아쉬워요, 되게. 아, 어제 좀 더 많이 먹을 걸 약간. 라떼야, 왜 그래? 고기만두.
제가 아까 이거 촬영하다가 전화를 아니, 촬영을 하다가 촬영이 끊겼잖아요. 엄마랑 통화를 하면서 밥을 먹었는데 크림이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앉아. 앉으세요. 앉아. 앉아. 그렇지. 라떼도 잘했어. 기다려. 먹어. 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하이파이브. 그렇지. 라떼 하이파이브. 일로와.
녹음기를 켜놓고 그냥
아이폰은 찍으면 안 돼? <laughs> 아, 나 왜 이렇게 아파 보이냐? 내 말이 안 들릴 거 아니야. 하나, 둘, 셋. 214g이야. 300g을 먹을 예정이거든.
여기는 어디고 누구랑 왔고 이런 걸 설명을 해줘야지.
아, <laughs> 여기는 공장 사람들이라는 고깃집이고요. 친구를 오랜만에 만났는데 남자 중에 제일 친한 친구? 이런저런 사는 얘기도 좀 하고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사세요. 운동의 전도사 윤승환입니다. 저는 운동의 전도사 윤순장이에요. 이 친구는 이제 새롭게 유튜브를 이제 시작한다고 하고 있어서 평상시에 워낙 친한 동네 친구이기 때문에 뛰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
고기가 먹고 싶은 게 아니라 초저탄을 하는 날이라서 먹을 수 있는 게 고기밖에 없어서.
공기 좋고 물 좋고 공기가 좋은
<laughs> 고기 크게 먹어, 작게 먹어?
크게 먹지.
먹자! 안녕하세요. 10주차 후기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저번 주 9주차에 치팅을 했을 때 배불러가지고 얼마 먹지를 못해서 쉬었다가 다시 먹고 쉬었다가 다시 먹고 이렇게 했는데도 증량이 별로 안 됐었어요. 치팅을 한 다음날 엄청 후회가 되고 아, 어제 좀 더 먹을 걸 막 이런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일주일 동안 너무 힘이 없고 힘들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배가 불러도 억지로 다 먹자 이런 생각을 했어요. 그렇게 해서 많이 먹기는 했거든요. 치팅을 한 다음날에 적어도 한 500g은 빠져있는데 이번에 치팅했을 때는 100g밖에 감량이 안 됐더라고요. 어제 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런가? 고기를 300g밖에 안 먹었고 탄수를 아예 안 먹었거든요. 밥도 안 먹고 뭐 된장찌개 이런 것도 안 먹고 진짜 고기랑 쌈만 먹었는데도 어제 먹은 거에 비해서 감량이 너무 적게 됐죠. 곧 있으면은 제 자연의 날이 시작이라서 조금 덜 감량이 된 것 같기도 하고, 그래도 이번 주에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먹은 거에 비해는 마이너스가 됐기 때문에 만족은 하지만은 100g밖에 안 빠졌다는 게 기분이 찝찝하긴 해요. 아쉽기는 하지만은 다음 주에 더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